안녕하십니까, 강한 주식입니다. 오늘도 파동 추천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 그림은 한 몇 달 동안 계속 보여드릴 겁니다. 아주 중요한 파동의 움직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우리가 한국가스공사의 움직임들을 한번 보시면은 항상 주식이라는 것, 또 급등주라는 것은 역배열 과정에서 시작을 합니다. 아니면 적어도 역배열이나 횡보에서 시작하는 거죠. 횡보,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서요. 1차 파동이 나오고 상승 파동, 그 다음에 2차 상승 파동이 나오기 전에 N자형 눌림목이 있습니다. 눌림목. 그 다음에 2차 파동이 나오는 거죠. 그죠? 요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앞전에 보셨듯이 파동은 어떻게 된다? 상승 추세가 4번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3번은 횡보예요. 횡보. 그 다음에 요거는 하락 추세. 그죠? 이거는 바닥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N자 눌림목이고요. 그 다음에 2차 상승 파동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런 파동의 움직임에 착안해서 본다면 종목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러니까 급등주들은 역배열 과정에서 바닥을 잡고요. 그 다음에 횡보하는 과정에서 수렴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1차 상승 파동이 여기서 터지고 N자 파동이 터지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이제 공략할 것은 요 4번과 5번의 눌림목과 아니면 첫 번째 상승, 이거를 우리가 포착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들어주시는 게 좋고요. 자, 오늘 파동 검색식에서 나온 종목들을 한번 볼게요. 자, 요거 이제 아침에 제가 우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서울제약도 이제 말씀을 드리고 나서 아침에 한번 뽑았죠. 그죠? 위쪽으로 쭉 급등을 한번 시켰습니다. 요게 이제 5분봉 차트가 되겠는데, 5분봉에서 한 차례 급등 쭉 당기면서 10% 이상의 단기 수익을 주고 지금 다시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끝났냐? 끝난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요것을 우리가 파동에 입각해서 본다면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이 이제 상승 추세에서만 매매를 한다고요. 상승 추세를 가장 잘 알 수 있는 것은 종가가 볼린저 밴드 지표 요것을 돌파했을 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서울제약도 어디서 돌파가 나왔냐? 여기서 돌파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요 키움 차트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다른 HTS 차트로 간다면, 자, 서울제약의 움직임은요, 이렇게 됩니다. 보시다시피 볼린저 밴드를 돌파하는 구간이 여기에요. 그죠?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왔죠. 역배열에서 시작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요게 1번 파동이 되는 거고, 돌파가 나오면서 이전에 나왔던 저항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여기도 저항일 거고요. 전부 다 저항입니다. 그죠? 물량대가 이렇게 많아. 그래서 이 물량대를 한 방에 뽑아내기가 어렵다고요. 그러니까 서울제약은 이렇게 돌파가 나오면서 매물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 이후의 움직임들은 제가 N자 파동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N자 파동이라는 것은 볼린저 밴드 돌파 나오고 나서 올라가다가 내려오는 종목이 11선입니다. 그죠? 요 빨간색 선이 10일이에요. 11. 11선 근처에서 위아래 어디에서든 물량을 다시 잡아가지고 다시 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4번이 되고 5번이 되고 6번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올라갔다가 이제 물량대 뚫었죠? 여기 이제 물량대, 여기에 이제 쌓여있는 적체 물량대를 돌파하고 나서 다시 내려오는데 여기서 다시 쏠라고 그랬어요. 그죠? 여기가 뭡니까? 다시 5번이 되는 거예요. N자 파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쭉 가고 있다가 준비를 해서 쏠라고 하는데 금요일날 시장이 안 좋았고요. 그 다음에 지난주 월요일날 시장 투매가 나왔습니다. 근데 거래량 터졌습니까? 안 터졌습니까? 거래량 없이 빠졌다고. 그러니까 그 다음 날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거를 쏴버린 겁니다. 그죠? 그래서 다시 볼린저 밴드 돌파가 나왔으니 여기에서 내려와서 어디서, 그죠? 10에서 올라오는 동안 여기에서 또 이런 식으로 눌림목을 가져가다가 한 번 더 쏘고 이제 시세를 마무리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서울제약은 계속해서 관심을 가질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고요. 지금 올라가는 건 랩지노믹스죠. 랩지노믹스도 보시면, 자, 여러분들 이 랩지노믹스도 파동의 움직임들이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것도 파동을 한번 보시면은, 자, 역배열에서 시작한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물량털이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죠? 물량털이가 쭉쭉쭉 나오면서 볼린저 밴드 하단 깨고, 그죠? 또 깨고 그러다가 바닥을 어디서 잡아요? 이렇게 하단 깨는 거는 1번이라고 그랬고, 이렇게 잡아주고 2번 쌍바닥이 나왔고요. 3바닥. 그 다음에 여기가 횡보죠. 횡보하면서 수렴, 21선과 수렴하는데 종가상 돌파가 세게 거래량과 함께 나온 건 뭐죠? 여기입니다. 그죠? 이게 4번이 되는 거예요. 4번. 4번 갔다가 N자 파동 5번 간다 그랬죠? 5번 갔다가 또 올라갔다가 또 내려오니까 6번 나오고 5번이 또 나온 거야. 그죠? N자 파동이 계속 나오면서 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시세 랠리가 나오고 요것도 11선 근처에 왔다가, 그죠? 여기에서 쏴버리는 거예요. 13%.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종목을 매매를 할 때 내가 아싸라게 매매하겠다, 빠른 매매를 하고 나는 단기로 2, 3일 안에 승부를 보겠다라고 했을 때는 그럴 때는 요 볼린저 밴드 돌파가 강하게 거래량과 함께 나오는 애들을 쫓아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러면 가서 먹고, 그죠? 패면은 5일선, 5번, 11선 요 근처에서 또 잡아서 또 먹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파동을 보시고 나는 조금 길게 투자하겠다. 단타를 못한다. 직장인이다. 나는 가정주부다라고 하시면 어디만 본다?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하락하다가 거래량이 완전 죽었죠. 그리고 나서 차트를 돌립니다. 21선도 하방에서 횡보로 돌리면서 수렴을 해놓고 여기가 되게 중요하죠. 볼린저 밴드를 강하게 거래량과 함께 돌파했다. 그러면 이 종목은 며칠에 걸쳐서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해가지고 끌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매수를 해서 이렇게 돌파할 때 여기에서부터 매수해가지고 여기까지, 그죠? 내려오는 동안 계속 매수를 하는 거야. 그러면 내 평균 단가가 이 정도 아니에요? 그러면 얘가 튀기 시작하면 여기에서 어디서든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고 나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해도 얼마입니까? 50%의 급등이 나오는데 이 50%의 급등을 다 먹는 건 아니고요. 그죠? 20%에서 30% 뜯어먹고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랩지노믹스 지금 막 치고 있는 상태고요. IG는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어제 우리 방송에서 유튜브 저 파동 추천주에서도 요거 내려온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요것도 똑같아요. 역배열에서 시작을 하고요. 횡보 들어갔습니다. 횡보 나와서 수렴을 해버리고 이게 4번 파동이 어디? 볼린저 밴드 돌파 나오는 여기서부터 시작했다가 11선 위아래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요일장 박살났다가 얘도 갔다가 쳐올려서 상한가 가버리잖아요. 볼린저 밴드 돌파 또 했네? 그러면 올라갔다가 지금 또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죠? 11선 근처에 여기서 아래꼬리 따는 거예요. 그러면 땄으면 어떻게 된다? 오늘장에서도 뭐 10% 이상의 단기 급등 파동이 매수하자마자 터지고 있다. 그죠? 요 매매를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종목들은 뭐냐면 4번 파동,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 돌파가 나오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DKND, 얘도 뭐 차트만 봅니다. DKND를 보시면 이 DKND도 지금 바닥에서 슬슬슬 만듭니다. 근데 요거는 조막손이 좀 붙은 것 같아요. 이거 거래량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평상시에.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에서 공식적으로 매매할 종목은 아닌데, 얘도 보시면은 볼린저 밴드 돌파가 나오고 나서, 그죠? 나오고 나서 윗꼬리 아랫꼬리를 답니다. 그러니까 위아래로 무지하게 흔든다는 거예요. 그런데 흔드는데 희한하게도 뭘 지켜주고 있다? 요 기준선 지켜주고 있고 아랫꼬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리가 되고 있는 거야. 그죠? 주가 관리가 되고 있는 거고, 요 위로 치는 거는 여기에 있는 물량대를 지금 손바뀜을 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차트를 줄이면 분명히 저게 중요한 매물대가 있을 겁니다. 그게 어디냐? 여기입니다. 그죠? 이 매물대죠. 여기에서 사람들이, 그죠? 눌림목에서 들어갔다가 가서 눌림목 여기 이제 지지받는다고 들어갔다가 깨졌죠? 그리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또 걸렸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매물대라고. 여기를 지금 손바뀜을 시켜주고 있는 거다. 그래서 DKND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N자 파동, N자. 그래서 5번 파동을 보는 게 아니라 얘는 여기를 이제 4분으로 봐서 그냥 가지고 있어 보는 거죠. 그죠? 요런 식으로 이제 종목들을 피킹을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차트 내용이 좋다든지 아니면 기관과 외인들이 들어간 종목들에서는 이런 게 잘 안 나옵니다. 왜? 외인과 기관이 들어갔던 종목들은 전부 다 이렇게 역배열로 빠져 있습니다. 월요일날, 지난주 월요일날 투매장이 나왔죠. 투매가 나오면서 차트가 모두 깨졌어요. 다 역배열로 들어가 있거든. 그런데 중소형주 개별주들은 그렇게 깨지지 않고 바로 땡긴 애들이 있다고요. 그래서 지금은 시가총액이 5천억 미만, 5천억 미만 종목들에서 상승 탄력들이 굉장히 잘 나온다. 그래서 지금은 당분간 한 일주일에서 한 2주 정도는 이렇게 작은 종목들 중심으로 매매하는 게 단타 확률이 조금 더 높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들 모두 살펴보면 좋겠는데요. 종목에 대한 내용들은 강한주식연구소 그리고 강한주식연구소의 텔레그램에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일같이 브리핑 글들 올라가니까 시장 정리 한번 하시고요. 읽는데 5분밖에 걸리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실 수가 있을 거고요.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파동 추천주를 올려드립니다. 파동 추천주 뭐 신풍제약은 당일날 상한가 갔죠. 그리고 이틀 동안 쉬는데 신풍제약도 지금 끝난 거 아니죠. 그러니까 파동 추천주는 파동만 알면 여러 번 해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배우실 수가 있고, 특히 세력주에 대해서, 세력주, 테마주에 대해서 매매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나 이제 초보분들에게는 아주 아주 유용하고 순식간에 여러분들 고수가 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수가 있으니까 플레이스토어에서 강한주식연구소 찾아서 들어오시고요. 우리 영상의 설명란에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을 열어놨습니다. 텔레그램. 여기 오시면 제가 시장 실시간으로 시장 어떻게 진행되는지 진단해드리고, 지금 봐야 될 종목, 지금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뽑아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텔레그램 방 찾아서 들어오시는데 우리 영상의 설명란에 링크 찾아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특히나 초보분들에 있어서는 아주 아주 유용한 매매 기법들, 세력주 포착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다. 그래서 전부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간단히 진행을 하고요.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